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그로스톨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이 현재 752원에서 앞전에 이큰 상승 이후에 낙폭이 되돌림 반등이 소폭 나 주었고 이 고가는요 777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글로스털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9월 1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700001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3383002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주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8시 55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9시 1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비미 나와주면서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273%라는 수익을 챙겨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200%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급등이 임박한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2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 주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단기 급등 종목 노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로스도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그로스도 코인 제가 한달전 영상에서 이 555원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추천드리면서 이 모아 가야 되는 코인이라고 강력 추천드렸었는데요. 1차적으로 제가 이 660원 이 상단 채널을 터치하고 추가 상승은 더욱 크게 가져갈 수 있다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 영상으로 추천드렸었죠. 정확히 제가 추천드린 기점이 이 날인데 8월 18일 기점으로 보이시는 것과 같이 당일 급등이 무려 20% 정도 달성을 했고요. 그 이후로는 꾸준히 상승 랠리가 나와주면서 최고점까지는 무려 200% 이상의 수익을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연락을 남겨주셔서 이 구간에서 함께 참여하신 분들은요. 수익화 완료하셨는데 현재의 스톨 코인, 또한번 관심 가져볼 위치가 왔습니다. 앞전에 이큰 펌핑에서 이 주체 세력의 1차 수익화 물량 실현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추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통해서 시장에서 소외시킨 뒤에 제가 이 8월에 추천드릴 때이 강조드렸었던 이 지지 구간, 1 6 0원이 라인을 이탈하는 듯 했으나, 재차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장악, 캔들과 동시에 이 돌파 상승해 주었다라는 것은 손바김 세력이 진입했다라고 볼수 있고 이 단기 2평선이 고개를 들어주면서 바로 위에 있는 이 22평선 이 트라이 직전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 안착을 한다면요. 다시 한번 이전 이 상승문의 절반 값, 이 절반 정도의 상승파동, 만들어갈 수 있는 이턴 어라운드 국면이 될수 있습니다 이 지금 위치에서 이 구간까지만 보더라도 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요 현재 이런 식으로의 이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지만 이 그로스톨 코인의 이전 이 구간에 이 악성 매물대가 두텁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손바뀜 세력이 이 매집량이 충분히 보유되지 않는다면 제차 이런 식으로 헤드 앤 숄더 이 패턴으로 추가 낙폭이 나오면서 이 주체 세력 또한 이탈 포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가셔야 하니까요. 이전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릴 때 함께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 이번 이 기회는 놓치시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그로스톨 그로스톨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그로스톨코인의 최적가 타점 리스크 관리 방법 이 최종 목표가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이 정확한 이턴 어라운드 이 상승 직전의 구간을 포착을 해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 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분에서부터 물량 담아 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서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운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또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그로스도 코인 앞전에 굉장히 큰 이런 이 대량의 매집이 들어왔고 추후에는 연일 상승 랠리를 만들었고 이 구간에서 수익 물량이 많이 나왔지만 현재 또 한번 손바뀜 세력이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미들라인을 지지받아준다면요. 추가 상승은 이전 이 상승분의 절반값, 이 절반값 이상의 낙폭분의 이 되돌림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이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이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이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